뭐하니 얘들아. 형 왔다 이 새끼야. 나야 나. 빨리 배려해. 나야 나. 어, 달라드네. 가짜는 것이. 가짜는 것이 달라들어. 야, 니들이 나를 달라든다고. 꺼지고. 뭐 뭐 뭐. 달라드 만피요. 형님들 가보세요 가보세요. 아, 잠깐만. 안 죽나? 까비. 맘, 아, 형님들 오지 마시지. 아, 드디어. 이야, 씨. 막피한테 처음 맞아봤어요. 막피한테 처음 맞아봤습니다. 야, 드디어 막피가 때리기 시작하네요. 이 새끼들이 어지간히 부들하긴 했나봐요. 야, 웬만치 진짜 부들부들 했나보다. 얘들아, 좋았다잉. 야, 드디어 여기 서버 와가지고 처음으로 막피와 전투라는 걸 해봤습니다. 세상에나. 내가 막피하고 싸운다고 이렇게까지 기뻐할 일은 아닌데, 야, 우리 서버 막피들 근성 있네. 벌레들 아니었네.
달라 추천님 별
상남자였네. 근데 만피요. 어디니 얘들아. 아뮤가 어딨어. 오늘도 이연사 한번 해봐야지. 어? 그나마 네가 요즘 오십 뽑았다고 좀 달라든다며. 어서. 아이고, 넌 뭐하니 시래가.
맨오브더매치님 추천 꺼.
갔죠? 자, 맨 오브 더 매치 형님 추천 감사하고, 저기 아까 누구 안주 달라시는 분 누굽니까? 예, 안주 드세요 형님. 자, 개거치 한번 썰어봤고요. 눈 마주치면 빨리 도망가 암마. 비둘기 쇼 하라니까는 왜 거기서 처맞고 뒤지고 있어 멍청하게. 위에 있죠? 까비 까비. 아이, 비둘기 잘한다 아주 그냥. 비둘기 잘한다 이 새끼야. 가 빨리. 뒤졌죠? 그 앞에서 그거 한 마리 따보겠다고 이 멍청한 새끼 저거. 결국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잡혀 나갑니다. 맛있게 드시고요. 예, 형님들 맛있게 드세요. 그 앞에서 비둘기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한번 따보겠다고 까불다가 요렇게 가네요. 상어 형님 악당 어디요? 악당 어디? 이 새끼 내 방송 오지게 좋아하는 놈이거든요. 복수하게 올려주세요. 가서 담궈버리게. 악당이를. 안녕 이 새끼들아. 여기서 뭐하니? 뒤졌죠? 자, 삶이도 이렇게 보내버렸네요 형님들. 멍 때리지 말고 임마. 채팅 나중에 써 이 새끼야. 어? 채팅 나중에 써 이 새끼야. 거지 같은 새끼야. 자, 삶이 담궜고요. 여기에서 뭐 정모하니 이 새끼야? 그 아차하면 뒤지는 거예요. 자, 의도치 않게 세 명이서 뭉쳐있다가, 예, 개같이 찢겨져 버렸네요. 네가 어디에 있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넌 뒤진다. 너는 결국 검거되게 되어 있다 임마. 어, 이 새끼 또 쫄래쫄래 나가네요. 어디 갈라고? 마을 갈 거야? 또 들어간다고?
잡았죠? <laughs> 시공이 다라이. 아무가 방금 눈 마주쳤다. 퀸즈랑 같이 있고. 턴, 턴, 턴. 갔죠? 나이스 샷. 네, 형님들 맛있게들 씹어드세요. 기가 막혔습니다, 우리 중립형님들. 암흑이 시신 찾아가라, 퀸즈 이 새끼야. 너만 살겠다고 도망가면 암흑이 뒤져요. 야, 퀸즈야, 왜 이렇게 너는 너만 살겠다고 그렇게 도망가냐. 우리 시공이 라바 세이프 존 앞에서 또 울고 있다고요. 아, 또 처맞고 왔나 보네. 세상에나. 자원님, 물 한 잔 먹고 말씀하시죠. 그럴까요? 먹고 있어요, 형님. 저 주식쿨 하나 사와가지고. 엘프 형님 빠르게! 엘프 형님 가자! 갔죠? 자, 여러분들 낚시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, 형님들. 에, 이게 낚시예요. 기가 막히죠? <laughs> 역시 순찰차 기가 막혔고요. 또 요렇게 가만히 앉아서 한 마리 담궈놨네요. 자, 어쨌든 오늘도 뭐 나쁘지 않은 삶이었습니다. 벌레 새끼들 입 떨던 벌충이들, 입벌구들 바로바로 다 담궈놨고요. 전체 랭커고 좌밥들이고 뭐 다 죽여놨어요. 보시다시피 뭐 도망다닌다, 안 싸워준다, 입은 오지게 털어놓고 오늘만큼 많이 죽어준 적도 없는 것 같고요.
다이아 십.
개같이 죽여놨습니다. 앞으로도 더 예, 발라카스 십 서버의 막피들이 빤스런하는 그날까지 개같이 잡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좋은 주말들 보내시고 일요일날 공성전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멀리는 못 나갑니다, 형님들. 조심히들 들어가십시오.